2025 자사 특목 외고 통합과학 2학기 중간고사 대비 파이널 1회차 19번 문제 풀이입니다. 가와나는 산 HAN개와 염기 BOHN개를, OH2N개를 각각 물에 녹여 1리터의 수용액으로 만들었을 때 수용액에 존재하는 입자의 구성 비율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순서에 상관없이 나타낸 것이다. 일단 그죠? 이온결합 물질이고 산염기니까 이온화 시켜볼까요? 자, H 플러스랑 A 마이너스 됐죠? B 2 플러스 나오겠네요. EOH 마이너스 나오니까 됐죠? 그럼 1대1과 1대2의 비율입니다. 됐죠? 그러면 두 종류씩 나와야죠. 자, 근데 가는 두 종류가 맞는데 나는 세 종류죠. 자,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? 왜 둘 다 두 종류 안 나오고 나는 세 종류 나왔을까요? 가는요, 다 이온화가 된 거고 나는요, 이온화가 아직 안 된 게 있는 거죠. 입자라고 표현한 이유가 그것 때문인 거죠. 즉, 가는 다 이온화가 됐기 때문에 강산이나 강염기가 되는 거고 나는 이온화 안 된 게 있으니까 약산이나 약염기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표현한 거죠. 됐죠? 그럼 비율을 좀 봅시다. 비율. 지금 1대1인 게 있고 1대2인 거 있죠? 자, 1대2인 게 눈에 보입니다. 이건 1대1, 1대2죠. 그죠? 1대2인 거 눈에 보이죠? 여기. B2 플러스 1개, EOH 마이너스 2개, 1대2인 거죠. 확인될까요? 그럼 나는요, 1대1인 거 보여야죠. 자, H 플러스랑 A 마이너스 1대1인 거죠. 나머지 HA, 이온 안 된 거죠. 즉, 요게 약산. H 플러스 있으니까, 요게 OH 마이너스 있으니까 강염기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죠? 끝났죠? 끝났죠? 갑니다. 자, 격번에 BOH2는 제산제의 주성분 염기네요. 맞다 이럴 수 있죠. 그죠? 근데 이거 아니죠? 틀렸죠? 조심해야죠. 제산제는 염기인 건 좋은데 약염기, 약염기, 강염기 아니죠. 염기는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습니다. 강염기 먹으면 죽어요. 안 돼요. 약염기로 제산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조심하시고. 니은번에 수용액의 전기 전도도 전기 얼마나 잘 통하냐고? 이온이 다 된 게 전기도 잘 통하겠죠. 이온화도가 큰 게 전기 잘 통하겠죠. 즉 BOH가 더 잘 통해요. 그죠? 즉 HA가 작다 그랬으니까 맞는 말이다. 니은번. 니은 하나 됐죠? 마지막 디귿번. 자, 디귿번 조심하세요. 수용액에 존재하는 양이온의 수입니다. 양이온의 수. 자, 가부터 볼까요? 자, BOH2. 자, N개 넣었어요. N개 다 이온화 됐습니다. 그럼 당연히 B2 플러스 당연히 N개 나오겠죠. N개. 문제 없네요.
확인될까요? 자, 근데 이제 나 좀 들어보세요. 나 요거 요거 요거, 그죠? 몇 개가 있는지 잘 봐야 돼요. 자, 일단 HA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붙어 있는 게 4개예요. 요것도 원래 HA 한 개여야 되는데, 즉 5개여야 되는데 떨어진 거죠. 그래서 토탈 6개가 된 거죠. 쌤말 될까요? 전체가 원래 5개였습니다. 5개. H 다 붙이면요. 근데 하나만 떨어져 나온 거죠. 그죠? 괜찮을까요? 됐죠? 즉 5분의 1이 되는 거죠. 6분의 1 하시면 안 됩니다. 5분의 1입니다. 5분의 1. 전체 원래 H 5개 있는데 하나가 떨어져 나온 거죠. 확인될까요? 즉 그래서 양현수는 그러면, 그죠? 왼쪽은 n개 하면 되고 오른쪽 거는 5분의 1 n개 하셔야 돼요. 즉 가가 나의 5배. 이거 맞는 말이죠. 조심하시고 정답은 니은 디귿. 확인되겠죠? 2025 2학기 중간고사 대비 자사 특목 외고 통합과학 파이널 1회차